자, 오늘은 사사기 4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데요. 어제 말씀에 보면은 왼손잡이 에훗이 모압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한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던 모압왕을 강대하게 해서 그 모압왕이 이스라엘을 치게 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고통스럽고 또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보낸 사람이 에훗입니다. 그 에훗이 모압왕을 이제 조공을 드리러 갔다가 다시 은밀히 할 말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해서 단둘이 있을 때에 칼을 몰래 차고 갔다가 그 칼로 모압왕 에글론을 죽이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자, 이런 내용이 어제 읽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에훗이 왕이 된 후에, 사사가 된 후에 80년 동안 나라가 평안했다라고 나오죠. 그런데 이 80년 동안 이 태평스러운 이 이스라엘 나라가 에훗이 죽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그런 말인데요. 자, 우리 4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그랬어요. 참 사람들은 부강할 때, 또 풍요로울 때, 그때 대부분 많이 타락을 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80년 동안 나라가 좀 평안하고 부강했으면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 생각을 해서 좀 잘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또 이렇게 생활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자, 결국 이제 하나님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징계를 하시죠. 20년 동안 압제 가운데 겪게 하는데 야빈, 하솔에서 통치하는 야빈을 일으켜서 그들을 점령하게 만듭니다.
자, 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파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왜 파셨을까요? 그것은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진노를 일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결국 야빈 왕이 군대를 이끌고 왔는데 그 무기가 어떤 거냐면 3절에 보니까 철병거가 900대, 철병거가 900대. 당시로 말하면 이것은 아주 신무기입니다. 철병거. 오늘날로 말하면 탱크나 전차 같은 거죠. 900대면 엄청난 숫자죠. 그리고 또 지난 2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당하고 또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무기 하나 준비할 수가 없었습니다. 식민지 국가에서 무슨 무기를 만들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이제 시스라가 이렇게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쳐들어오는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건가 하는 거예요. 지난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주 고통스러우니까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그러면 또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구원자를 보내요. 자, 4절 말씀이죠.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여자라고 하는 이 드보라, 이분이 재판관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이분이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문제에 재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이 드보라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한번 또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종려나무 아래서 재판을 하고 있던 이 여선지자 드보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락을 불러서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중에 군대를 모아가지고 이 다볼산으로 가라 그랬어요. 10,000명의 군대를 모으고, 지금 야빈 왕 시스라 군대와 납달리와 스불론 이 사람들이 지금 한판 붙게 생긴 겁니다. 자, 7절이죠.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자, 지금 이 군대가 이 시스라의 이 군대가 기손강으로 다 이제 모여 있어요. 철병거 900대. 그리고 나머지 군인들이 모여서 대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군대는 10,000명 정도고, 뭐 이제 그 당시에 뭐 칼이나 창 정도 들고 있었을 텐데, 뭐 전력상으로 보면은 이게 게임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우리나라도 6.25 전쟁 때 뭐 탱크 하나 있었습니까? 북한군은 전쟁 준비를 잘 해가지고 뭐 탱크를 밀고 들어오는데 우리나라는 변변한 무기 하나 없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밀리죠. 자, 이 전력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이 뭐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전쟁에서 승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여선지자 말을 듣고 바락이 좀 확실히 생기지라는 거죠. 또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삶과 죽음, 생사가 달린 문제 아닙니까? 잘못됐다가 자기도 그렇고 자기를 따르는 병사들이 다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당신도 함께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더니 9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지금 이 기손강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지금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거기에서 결국 이스라엘 이 민족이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어떻게 대승을 거두었는가? 자, 13절 말씀이죠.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강에 다 모여 있어요. 이 기손강은 우기 때를 제외하고는 강이지만 빼싹 말라 있는 와디죠. 일반 땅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이 철병거 마차들이 자유롭게 와서 이렇게 전쟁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시는데 어떤 역사를 하시느냐? 폭우를 내리게 하십니다. 엄청난 비를 내리게 하셔서 그 기손강에 모여있던 그 야빈 시스라의 철병거가 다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놔요. 14절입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 주신다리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달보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탱크도요, 지금 이 진흙탕에 빠지게 되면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뻘 같은 데 빠지게 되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도 이 우기 때는 탱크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전쟁을 못한다고 그러죠. 상당히 어려움이 많아요. 아무리 철병거 900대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폭우를 내리셔서 그 기손강에 모여있는 그 철병거를 딱 가둬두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니까, 그리고 저 산에서 준비하고 있었던 이 이스라엘 군대가 딱 와가지고 이렇게 급습하니까 이 사람들이 뭐 어쩔 수 없죠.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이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가 모조리 다 그냥 죽이게 되죠. 그런데 그 당시 왕이었던 시스라가 마차 철병거에서 내려가지고 도망가는 거예요. 이야, 이게 참 엄청난 일이죠.
16절이요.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더라. 결국 왕이요, 전쟁에서 기손강에서 철병거에서 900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이 백성과 싸워서 이길 걸로 알고 기세등등하였는데 이런 꼴이 당했어요. 결국 도망을 가게 됩니다. 어디로 도망가느냐? 시스라가 평상시에 알고 지내던 지인에게로 도망을 가는데 거기에서 시스라가 죽게 되죠. 자, 17절 말씀인데요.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평상시 오다 가다 아마 만나고 잘 아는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스라가 그 야엘의 집에 가가지고 내가 이만저만 하니까 내가 여기 좀 이렇게 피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엘의 집에서 이렇게 쉬고 있을 때에 야엘이 이제 그를 죽이는 장면입니다. 자, 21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어요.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야, 끔찍하죠. 잠자는 사람을 갖다가 눈에다가 말뚝을 망치로 때려 박으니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20년 동안 엄청난 학대를 당했어요. 아마 그 원한이 사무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하솔 일에 있는 이 야빈 이 군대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군사력으로 밀어오니까 할 수가 없었죠. 결국 하나님께서 기손강에 모여있는 이 철병거 900대를 전부 다 수장시켜버리고 꼼짝 못하게 하고 의기양양하며 전쟁의 승리를 예감하고 찾아왔던 하솔왕도 처참하게 죽고, 그래서 이 전쟁이 대승을 거두게 되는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여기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이 교훈이 뭐가 있습니까? 그것은요, 에훗이 모압왕을 죽이고 나서 그리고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나서 80년의 화평의 시간을 보내줬어요. 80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는 전쟁을 하지 아니하고 평강하며 나라가 안정을 찾고 이렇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과 이 번영의 기회를 타락과 방탕의 기회로 삼았다는 얘기예요. 참 우리 인간은 이상하게도요, 오히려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고 그러면은 신앙적으로는 더 바르게 섭니다. 그런데 잘 살고 부유해지고 평안해지면 이상하게 또 타락하게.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해방되고 또 우리나라가 일본의 그 일제 압제에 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정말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기도하고 그렇게 했어요. 또 나라가 가난할 때 함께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 보십시오. 3만 불이 넘어가고 나라가 잘 살으니까 기도의 불이 붙습니까? 어디에서 뭐 영적인 새로운 회복운동이 일어납니까? 저런 동성애 문제가 나오고 차별금지법이 나오고 이상해지는 거예요. 유럽계도 마찬가지. 유럽도 옛날에 가난하고 살기 어려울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같이 기도하고 경건운동이 일어나고 그랬는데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전부 다 인간 본성의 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80년의 태평기간을 보내고 다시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까 20년 동안 심각한 학대와 괴롭힘을 당하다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이 또 보다 못해서 여자 선지자 드보라를 보내시고, 그래서 그 하솔 군대와 싸워서 대승을 거두게 하시고 하는 이러한 악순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화평과 평강의 시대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축복의 시대에 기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그렇게 말했어요. 자, 오늘 이 새벽에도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둠을 밝히는 등대가 되어져서 횃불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